1부터 6까지 몇 개 있어요?
그래서
6개. 걔네들을 일렬로 배열해서 첫 번째 수부터 차례대로 A1부터 A6까지라고 한 거예요. 그럼 그럴 때 우리가 원하는 거는 2, 3, 5가 순서가 정해져 있었으면 좋겠다는 거죠. 그러니까 두 번째 오는 수가 세 번째 오는 수보다 크고 다섯 번째 오는 수보다 크고 이렇게 됐으면 좋겠고, 또 첫 번째 오는 수는 네 번째 오는 수보다 크고. 되게 까다로워 보입니다. 근데 그냥 한번 생각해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의 수가 있는데 이 중에서 얘네만 지금 서열이 있는 거거든요. 두 번째, 세 번째, 다섯 번째만 서열이 있고 지들끼리만 점점 작아지면 돼요. 우리 피아노 칠 때 이거 뭐라고 하죠? 이거를 점점 소리 작게, 작게 치는 걸 뭐 크레센도 뭐 디크레센도 그랬던 것 같은데 기억에. 이래 빨간색끼리만 길이가 딱 정해지면 되고요. 그리고 또 A1과 A4 얘하고 얘만 얘네끼리만 또 무조건 앞이 더 크면 되거든요. 네, 그렇게 될 때 경우의 수를 물어봤어요. 그럼 먼저 빨간 거부터 볼까요? 빨간 거. 6개 중에 3개를 고르세요. 빨간 거 될 애들은요, 6개 중에서 3개를 그냥 고르기만 해. 6개 중에 3개 고르는 게 몇 가지일까요?
6 곱하기 3 곱하기 2 곱하기 1분의 6 곱하기 5 곱하기 4.
네. 그게 얼마예요?
6분의 120.
네. 20가지가 되는 거잖아요. 일단은 이 6개의 숫자 중에서 1, 2, 3, 4, 5, 6, 6개 숫자 중에서 아무거나 3개를 고릅니다. 6개 중에 3개를 골라요. 아무거나. 그게 20가지예요. 그 20가지는 여기 들어가는 수. 고르긴 했는데 무조건 큰 거를 두 번째 거 여기다 넣으면 되고요. 그 다음으로 큰 걸 여기다 넣으면 되고, 그 다음으로 큰 걸 여기다 넣어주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빨간 거 결정하는 경우는 20가지가 되는 거예요. 그저 뽑기만 하면 된다. 왜? 크기는 지들이 알아서 큰 놈부터 들어가. 크기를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 그저 뽑기만 하면 알아서 지들이 지들 방을 착착착 들어간다는 거야. 어디에? 여기, 여기, 여기에. 되나요? 네. 그럼 몇 명이 남았죠, 이제? 3명이 남았는데요. 뽑힌 애들 3명 뽑고 남았는데 3명이 남았잖아요. 예를 들어서 아까 뽑힌 애 20가지 중에 한 가지가 20가지 중에 한 가지가 얘였다고 생각해보세요. 그러면 6, 6, 3, 2가 알아서 척척척 들어갈 거 아니에요. 이렇게요. 그럼 나머지가 몇 명이 남았어요?
세 가지.
3명이 남았죠? 그 3명 중에 아까 요거 파란 애들한테 또 이제 집어넣어 주셔야 되거든요. 파란 거에 들어갈 애들 2명을 고르셔야 되는데 또 그 다음에 그 파란 거 고를 아이들도 뭐야? 3명 중에 2명을 뽑기만 하시면 돼요.
같이 함께할 커플 둘만 뽑으시면 되는 건데, 그럼 얘는 다시 말하면 31이니까 몇 가지예요? 세 가지가 되겠죠?
세 가지.
네. 나머지 애들 중에서 3명 중에서 2명을 뽑기만 해라. 그럼 얘가 세 가지가 되는데 이 세 가지 중에 하나가 예를 들어 4, 1이라고 생각하면은 걔네를 뽑았다. 그러면 알아서 지들이 큰 거 들어가고 작은 거 들어가고 장유유서 기분으로 옷 얼음부터 배열을 해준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럼 나머지가 몇 개 남았죠?
한 개.
한 개.
한 개.
그 한 개 남은 거는 그냥 그대로 한 개 중에 한 개 선택해서 일로 들어가면 되거든요. 요렇게요. 그러니까 몇 가지인가요, 이건요? 한 가지예요.
한 가지.
그러면 얘랑 얘랑 얘를 다 뭐 해야 될까요?
네.
곱합니다. 그래서 모두 몇 가지가 나오냐?
60.
60가지가 나오는 거죠. 만약에 순서가 정해져 있는 거 나오면은 되게 떨릴 수 있어. 내가 순서를 어떻게 다 일일이 앞이 제일 크고 그 다음에 중간이고 그 다음에 제일 작아야 되는데 떨린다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너네가 뽑아만 놓으면 돼요. 그럼 지들이 알아서 탁탁 들어갑니다. 편리하죠? 저희 편리한 게 많아요. 순서를 부여하지 않아도 됩니다. 자, 2번이요. 2번은 10보다 작은 ABC가 있는 거야. 10보다 작은 ABC가 있어요. 이 자연수 ABC에 대해서 100의 자리 숫자, 10의 자리 숫자, 1의 자리 숫자가 각각 ABC가 되는 자연수 중에서 500보다는 크고 700보다 작은 자연수 개수가 몇 개니요? 얘들아, 그러면은 100의 자리가 엄청 중요할 텐데요. 뭐 아니면 뭐밖에 안 되죠?
5 아니면 6.
500 아니면 600대 이렇게 나오셔야 되거든요. 맞죠? 네. 그러면 B하고 C를 보는데 이 B하고 C가 아무래도 5보다는 좀 깨갱깨갱 해줘야 되거든요. 그럼 여기 들어갈 수 있는 수를 고르는데 몇 개 중에 몇 개 고르면 될까요?
네 개 중에 두 개.
네. 4개 중에 2개만 고르면 되는 거죠. 왜냐면 일단 5보다는 작아야 되죠.
네.
5보다 작아야 되니까 1, 2, 3, 4라는 후보가 있는데 걔네들이 점점 decrease 동안 뭔지 나 참 기억이 안 나는데 점점 줄어들어야 되는 거잖아. 그쵸? 그치만 우리는 신경 쓰지 마세요. 그냥 여기에서 4개 중에 2개만 뽑아놓으면 지들이 알아서 큰 놈이 이쪽으로 들어가요. 저스트 뽑기만 하면 되는 거죠. 그럼 몇 가지예요?
여섯.
6가지. 6가지면은 1, 2, 1, 3, 1, 4, 2, 3, 2, 4, 3, 4인데 그 중에서 이제 내가 만약에 1, 2를 뽑았다. 그러면 2, 1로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알아 척척. 6가지입니다. 이제 6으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6으로 됐으면 그 다음에는 몇 개 중에 하나가, 몇 개 중에 두 개가 와야 되는 거죠? 6보다 작아야 되니까.
5개 중에
네, 5까지 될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은 5개 중에 2개를 그냥 고르기만 한다면은 지들이 알아서 내가 이렇게 만약에 골랐다? 그럼 누가 들어간다고? 41 이렇게 들어간다고요? 내가 만약에 이렇게 골랐다? 그럼 누가 들어간다고요? 53 이렇게 들어간다고요? 따라서 10개. 6하고 10은 뭐 할까요? 네?
더.
더합니다. 500으로 시작하거나 또는 600으로 시작하기 때문에 답은 총 16가지가 있을 것이다. 라는 거죠. 그 16가지를 말할 수 있어야 돼요. 아까 위에 6가지 말할 수 있어야 됩니다. 어떻게? 543, 542, 541, 532, 531, 521 이런 식으로 6가지, 10가지를 단지 숫자로만 하지 마시고요. 진짜 한번 생각해 보셔서 이 경우의 수까지 말할 수 있을 정도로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